나, 아니 나가야지 그냥.
야, 병찬아, 그렇게 세게 굴려서 어떡하냐.
완이라 줄 거야.
에이.
올려놓고
서준아, 앞으로 나가. 병찬, 쟤한테 붙어. 어. 서준이 가, 서준이 가. 자, 바짝 나가라. 자, 바짝 나가라.
오.
넓게 넓게.
찬이 형,
영서야.
항상 준서 밸런스 같이 잡아주고.
영서 조용히 쳐라.
서준이 움직여야지. 얘들아, 니네 여기서 나와도 병찬이랑 서준이 좀 움직여봐봐. 서로 서로 다르게 움직여야 돼.
완이 마무리. 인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바짝 해라 문서야.
지원, 수비할 때는 커버.
완이 준비 완이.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경민아.
어, 정도 냅두고 가. 지원아, 빨리 벌려서 받아야지.
앞에 완이 보자, 완이 보자.
냅두고 가.
아.
사이드 봐라, 수원아, 니 사이드 봐.
찬영이랑 지환이 받아주려고 해봐. 재민이도 있고.
경민아, 사이드 봐라고.
우리 팀 많잖아. 어.
완이라 어디 갔냐, 완이라.
선우 벌려.
경민 사람 체크.
오.
백업. 오프사이드 맞나?
경민아, 볼 보는 게 아니라 몸을 열고 봐야 된다니까. 밸런스 있잖아, 밸런스. 보인다, 경민 보인다, 보인다, 경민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받아라, 받아라!
그래. 괜찮아.
경민아, 저기서부터 이렇게 땅볼로 오는데 저기 기다리고 있을 거야? 지금 사이드 나오자, 재우야.
어, 서준, 서준 저기 가운데로 가. 선우, 좁혀서 이십팔 번. 병철 가! 가, 가! 서준아, 거기다!
어, 맞다, 맞다, 맞다.
오, 멋지다!
재민이, 재민이, 재민이.
말, 말, 말. 경민, 기다려.
가자! 아,
천천히 잡고 지환이다!
이럴 때 넘기면 어떡하냐, 경민. 네가 바짝 치줘.
아, 저, 멋지다.
찬영, 커버, 오프사이드.
가자! 수원이 화이팅! 우와!
아까 얘기했잖아, 그지?
하면서 커버 봐야 된다니까. 지환이도 마찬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침착하자.
올라갈 때 말하고 한 명이 가야 돼. 둘이 계속 같이 가잖아.
지환.
수아야 둘!
동주야, 정상적으로 경기해. 괜찮아. 시간 많아. 서준! 나가! 지환이 저 이십육 번 잡으면 돼.
맞자 가운데 맞자 연우야 범서야. 에 랩 레프리.
지환아, 준서 가면 네가 커버 봐야 된다고. 또 같이!
아 안전하게 밀어. 에이.
지, 지환! 찬영! 준서 나가면 뒤에 커버 봐야 된다니까!
범서야 에이 범서야. 경민 경민 니가 해 니가 해. 일 대일 해.
가자.
에, 에. 연우야 같이 막아줘 연우야.
그렇지, 앞으로 또 받아줘.
그렇지. 가자, 가자. 아.
연결, 연결. 시간 많아. 천천히.
경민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경민. 맞자 둘이 맞자 둘이 맞자 둘이 맞자 같이 지금 같이 같이 해야 돼 경민아.
옳지.
원이 원투.
오, 오.
지환이 반대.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뺏기면 안 돼.
소유 아니 소유 소유 소유하라고 아니라.
받아줘, 받아줘. 찬영아, 볼을 받아. 천천히, 천천히. 점이 벌리고.
완일이가 몰자 몰기만 하자. 완일이가 몰기만.
어, 오면, 오면 줘.
수원이 수원이 준비 수원아 준비.
온다, 온다, 온다.
오!
아 경민이 타이밍 괜찮아 경민아.
동주야, 서준아. 괜찮아. 패스 세게 하면 괜찮아.
수원아 수원이도 나오는 타이밍에 네가 미리 가 있어야 돼.
서준이 나와. 찬영이랑 지원아, 볼 좀 많이 받아줘. 긴장하지 말고 괜찮아. 서준이 줘. 아, 준서 줘. 준서가.
완일이가 몰고 나오는 타이밍에 킥이다.
서준이 동현이 나와도. 그래. 자, 괜찮아. 잘 봤어.
한 번에 민 안전하게.
병철이 가! 가! 아, 서준이 거기 있자.
수원아 내려서 왔자.
오, 좋다, 좋다. 그렇지.
안 돼!
가자. 오, 재호!
경민 왔자 출발 경민 출발.
재호 화이팅!
그렇지.
받아라. 경미 화이팅!
그렇지. 어 재호구 패스.
와!
재호구 패스.
괜찮아, 지원아. 지금 어디서 시간 많은 거 알겠지? 괜찮아, 해봐.
오, 경민아 멋지다.
경민아 움직임 잘 맞아 경민아.
경찰! 경찰이 나와, 팀 들어와.
재호구 패스.
동조야, 동료를 사용해야지. 자꾸 너 혼자 안 하려고 해도 돼. 혼자 해야 될 때. 지금 찬영이랑 병, 지환이 위치 안 좋아. 또 받아줘봐.
같이 땡기자 수원아 같이 땡기자.
반대 벌어서 가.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괜찮아. 패스!
민우야 같이 땡겨와야 돼 민우야. 경민이 사람.
받아줘봐.
경민이 사람 뒤에.
동주야 올라간다 또.
우리 거. 재호야 민우야 아슬아슬 계속 라인 맞춰야 돼 둘이. 범서 올라와. 민우가 하자. 맞자 범서야 맞자.
가, 가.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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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 빨리 나와줘.
그쪽 맞고 선우 나가야지.
오!
선우 나가야지.
도현아.
가까운 쪽으로 패스 가는 쪽으로. 가. 지현아 너 갈 준비해라.
제 움직임.
사이 사이.
오, 뺏겼.
그렇지. 지한이 또 가봐. 오케이 지한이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찬이야 지금 좁혀줘야 돼.
가라, 가라.
연결. 그래 이렇게 돼야지. 지금 골 안 먹지. 패스 지금 자꾸 어디로 나가.
경민 경민 경민.
오.
적극적으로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와야 돼, 저 나와야 돼, 저 나와야 돼.
말아, 말아, 안 된다.
동주 들어.
오, 오.
그렇지.
안 돼, 안 돼. 오, 오.
침착.
같이 나와야 돼, 밀어내. 킥, 공격 킥 하자. 완이야, 경민아.
세민아 나올 준비. 채민아 나올 준비. 바운드 시키지 마. 바운드 시키지 마. 커버. 세민아 나와야 되는 상황이면 망설이지 말고 볼 쪽으로 가야 돼. 볼 쪽으로. 니가 망설이면 져.
완이라. 뜬 공은 더 적극적으로 부딪혀야 돼, 니가. 재호 한 칸 내리자. 거기서 바짝 못 나오게.
가자, 가자!
경민아 안 되면 템포.
어.
Good 패스. 아, 범서 바로 넘어가야 되는데 범서. 안 되면 키퍼 가자 범서야.
같이 같이 같이.
안 되면 키퍼 가자.
어디 쪽으로 볼 거야 주한아. 됐다 선우야 가. 같이 가야 돼. 같이 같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빨리 나와 재호, 빨리 나와 재호야.
같이 선우 가. 지금 다 따로따로 가잖아.
연우 good.
동주 지금 애들 다 따로따로 간단 말이야.
민우야, 민우야, 한번 빨리 생각해야 돼.
같이 가야지 수비하러.
맞자, 와니 맞자, 와니 맞자, 와니 거.
옳지!
가라 시우라 시우라. 아이고.
어,
그래 가. 선우 줘. 동주 같이 올라와. 동주 받아줘.
사이드 나와야 돼. 저 사이드 나와야 돼. 한 명 나가자 한 명.
동주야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받아줘야 된다니까. 동주 역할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가 지한이 가. 시우리 골키퍼 막아. 지한이 따라가야 돼.
한 번 더 나가, 한 번 더 가면 돼.
사이 사이 막는다.
더 가면 돼. Good 패스.
너 아까 맞았잖아. 그래.
와니까, 와니까 사이드 연계.
범수 화이팅! 다시!
완이야 준비!
와. 오, 멋있다, 경미.
정동주, 정동주, 너 이십팔 번한테 가지고 있어. 해봐, 시간 많아, 해봐. 받아줘, 얘들아, 좀. 아.
같이 움직이자, 같이 움직이자. 수원이 같이 움직이자.
안 되면 반대 접어서 가.
같이, 같이 경미 같이, 같이 둘이 같이 두 명이잖아. 그렇지, good. 아기 써니 good. 완이 여기.
가자, 가자! 완일이 가자!
안 되면 소유, 안 되면 소유. Good 패스. 안주 안 나가지, 안 가지, 너무 아파.
지환아, 찬영아, 저도 되니까 공을 받아서 연습을 해봐. 왜 지금 쫄아가지고 다 도망다녀? 아니, 이기고, 지- 안, 안 이겨도 돼. 공 받아. 왜 쫄아가지고 공을 도망다니냐?
수원아. 검사 맞자, 검사 맞자, 검사 맞자. 손 전화, 검사 전화, 전화. 민우 연결하고 전화하자, 전화 나가자. 아이.
안 돼.
아, 동주 나가는데.
아. 선생님 자리를 먼저 잡고 있었는데.
파울이잖아, 얘들아. 빨리 잡아서 차.
동아 화이팅!
아, 벽 서자, 벽 서자, 벽 서자, 벽 서자. 저기 연우야 사람 막아야지, 사람.
동주야, 벽 비는데 봐봐.
완이가. 연우야 뒤에 사람 막아야지. 벽 붙어. 벽 붙어. 골보 벽 붙어. 붙으라고. 검사 붙으라고 글로. 지호야 붙으라고. 영미도 붙어가.
아유. 우와! 안 돼, 안 돼! 막아, 막아! 가자! 우와! 가자!
아, 선생님.
빨리 잡아. 파울 맞아, 파울 맞아.
아니 뭐 일 학년 리더 아니고 사 학년인데.
그래, 서, 주자 빨리 주고 봐, 줘.
연우야, 연우야.
에이.
아, 맞아, 맞아. 연우 왼쪽.
연결.
자, 가자.
아, 지환아, 왜 이렇게 나가 있냐고, 와, 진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됐어. 오케이, 연우 good. 아, 명훈아 안전하게 하자 좀 더.
어!
또, 또 받아! 잘했어, 잘했어. 지환이랑 찬영이 왜 이렇게 나가 있냐.
경미가.
저 없어, 저 없어, 저 없어.
지환아 벌려야지. 지환이, 지환이. 가봐, 세우리 가봐. 아, 시우리 가봐. 잘했어. 동조야, 선우야, 찬스 충분히 오니까 해봐. 지금 다 울상이야. 경기 끝났어?
민우야, 민우야. 좀 더 안정적으로 해야 돼.
야,
아, 가자, 가자. 민우 가자. 완야 출발, 완야 출발, 완야 출발, 완야 출발.
지환아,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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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지환아, 공이 넘잖아.
재호가 하지.
그럼 지환이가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공을 쏘는 게 아니라.
경민 받자.
지우, 지우, 지우.
침착하게 생각하고 뛰어봐.
감사합니다.
재민이 벌어지고, 얘들아 하던 대로 해봐. 괜찮아.
수환아, 서 있잖아.
그래, 적극적으로 가야지. 지환아, 투피라고 좀.
연우, 연우 받자. 연우야, 범사 받자. 아, 재호
이제 오면 돼. 따라만 가.
또 받자. 재호 원투 받자, 재호야.
어, 지환이 따라가. 공 보고 따라가. 어, 그렇지. 좋아. 어, 지환이 가.
김재호 끝.
에이.
템포.
지환이 잘했어. 정동조! 니 거야, 임마! 야!
내려놔, 내려놔.
니 거도 못하는데 지금 뭘 남을 가르치고 있냐? 가! 아, 싫어. 침착하게 이십육 번 있어. 아이고.
민우야, 힘이 안 되면 패스로 나가자니까.
잘했어, 잘했어. 정동조! 지금 니가 니 걸 못하는데 뭘 남을 가르쳐. 니 경기에 집중해, 임마. 선생님, 저희가 할게요. 심판 봐주세요. 저 뭐 규칙 어긋난 거 있어요?
힘이 안 되면 동료 팀을 이용해야 돼.
어, 시우리야 가봐. 지한이 골키퍼한테 가봐. 지한이 골키퍼한테. 시우리가 가봐야지.
가지 말자, 완전 가지 말자, 완전.
어, 받으려고 해봐. 괜찮아. 하던 대로 해봐. 안 오면 치고 와. 수민아 치고 와. 지금 건너봐도 되고.
민우 뒤에.
그래, 여러 가지 상황을 봐봐. 얘들아, 준서랑 찬영이랑 지환이 공 안 받으면 우리 축구 못해. 왜 이렇게 공을 안 받아? 시우라, 시우리야, 절로 가. 가.
또.
여기다, 여기다. 그래.
여기 출발, 여기 출발.
그렇지.
우와.
야, 나와.
경희 good touch.
동이 오른쪽 수비 봐봐. 못해도 괜찮아. 어, 들어가세요. 동이 들어가도 돼.
경희 good touch.
나와. 얘들아, 괜찮으니까 해봐. 시간 많아.
연우! 이거 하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경민 한 번 더 가자. 안 받, 안, 안 오네. 한 번 더 가자.
도경아 일로 온다. 도경아 일로 온다.
늦었다, 지금 재호야. 받을 준비하지, 재호.
어, 지한이 가봐. 어, 하던 대로 경기해봐. 채민 안 오면 치고 오고. 채민아, 섞어가면서 해야지. 해봐.
넘기면 안 돼, 재호 넘기면 안 돼.
괜찮아, 채민 잘 봤어?
재호 한 대 빠르게.
쌤, 잡잖아요, 이거.
민우야, 확실하게.
어, 도경이 적극적으로 해봐.
또 원투, 원투.
따라와봐, 도경아 따라와봐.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템포, 템포. 말해줘야 돼.
어, 시우리 또 가봐.
인도.
지한아, 좀 나가야 돼. 지한이 너무 처져 있어, 지금.
오케이.
오, 좋다. 가자. 어, 끌고 가노.
재호 나가자. 재호야 받자. 재호야 받자. 나가서 받자. 재호야 나가서 받자. 늦었다, 수원아. 늦었다, 늦었다.
연우 짜라.
못 나, 거기서 못 나오게. 마무리. 그렇지. 재호야, 재호야. 경민 빨리 나와. 경민 빨리 나와. 돌아서. 여기 keep, keep. Nice good. 다시 또 맞자. 또 맞자, 민우야.
지한아, 지한이 나가야지. 어. 시우리 골키퍼한테 가. 시우리 골키퍼한테.
오!
재호야, 민우야. 사이드에 나가서 사이드 나와야지. 가운데 있으면 어떡해. 민우 준비도 안 하고 있잖아. 가운데 두 명이나 있는데 계속 가운데 있을 거야.
시우리 가봐. 지한이 골키퍼한테 가봐.
완이 good. 가지 말자, 완전 가지 말자, 힘들다.
윤서 잘했어. 받아봐봐, 받아봐봐. 채민아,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 와봐. 선우랑도 받아주려고 하고. 채민아, 채민아, 일로 벌어져서 쭉 나오면 되잖아. 뭐 연습 안 했냐. 아. 채민아, 연습한 대로 좀 해봐. 아.
재호 불러! 재호 불러! 민우 안전하게, 민우! 재호야 빨리 빼와! 재호야 사이드 땡겨와야 돼!
오프사이드. 선우랑 동조는 뭐하냐?